반갑습니다. 여기는 진도 서망항입니다. 오늘 지금 관매도로 들어가기 위해서 서망항에 왔습니다. 지금 출항 준비가 한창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와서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별이 보일 정도로 날이 아주 좋습니다. 출발해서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짐도 잘 정리해 놓고 출항 준비는 완전히 마쳐놨는데 바깥쪽 바다가 아직 주의보라서 출항을 못하고 있습니다. 6시에 주의보 해제될 예정이라니 그때 돼야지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관매도에 도착했는데 물색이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어떻게 할지 좀 이따 결정할 것 같습니다. 저희 하늘다리 보이네요. 지금 관매도 하늘다리,
도저히 이 물세계는 안 됩니다. 도저히 안 돼요.
부속섬인 형제섬 사이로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절경입니다. 물색이 낙동강 물색입니다. 물색이 너무 안 좋아서 도저히 낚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병풍도로 이동해서 병풍도 선상 낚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병풍도는 갯바위 접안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선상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병풍도 해상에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 병풍도, 드디어 병풍도에 도착했습니다. 병풍도 갯바위 하선이 금지된 이후에 다시는 못 올 줄 알았는데 관매도 낚시에 왔다가 물색이 너무 안 좋아서 관매도 대신 선상 낚시를 하러 병풍도에 왔습니다. 얼마 만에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경치가 끝내줍니다. 병풍처럼 둘러선 바위가. 지금 병풍도 해상에 도착해서 선상낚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채배는 어떻게 만들고 있어요?
2호지 하고 있습니다.
2호찌.
네.
조류가 좀 센가 보죠?
네, 여기에 지금 2호나 3호지로 여기가 지금 수정동굴 앞이거든요.
예.
서늘게 좀 돌아가는 코프리가 멀리 흘려줘야 돼서, 이제 조류가 지금은 이제 멈춰 있는데 또 밀면 조류가 좀 강하거든요. 이 자체 여기가.
예.
그래서 지금 일단 2호로 한번 먼저 세팅을 했습니다.
예. 2호찌에 그냥 2호 수정벙돌 하고, 예.
예, 순간순간. 네.
목줄은 몇 호 쓸 생각이세요?
목줄은 지금 2호요.
2호 쓰시고 또 길이는요?
네. 길이는 지금 여기는 한 여기 앞에 정도가 수심이 한 10m, 중간 정도가 12, 3m. 목줄은 한 두 발 정도, 우리 평상시 찌낚시 하듯이 약간 채비는 비슷해요.
일반 갯바위 낚시 하듯이 비슷하네요.
네네네.
좁쌀방돌은요?
좁쌀은 지금 EB하고 B하고 두 개를 칠 생각이에요.
아, 예. 진도권 낚시 전문가인 박상훈 씨 가장 먼저 채비를 마치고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조금 물 따라 낯다리 지금 하늘에 떠 있네요. 채비를 마치고 이제 낚시들을 시작했습니다. 병풍도의 풍경이 멋집니다. 그러나 너울이 좀 심해서 배가 많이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갯바위 낚시 전문으로 하시던 분들이라서 지금 적응하는데 약간은 애를 먹고 있습니다. 병풍도 풍경 다시 보니 정말 멋집니다. 수정동굴에서 너울이 너무 심해가지고 멀미하시는 분들이 생겨서 서들개 앞으로 이동해 왔습니다. 수정동굴에 비해서 여기는 바다가 아주 잔잔한 편입니다. 벌써 배가 한 척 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배가. 원래 다른 배가 낚시를 하고 있길래 이곳을 피해서 수정동굴 앞으로 갔었는데, 거기는 너울이 심해서 잔잔한 곳으로 다시 이동해 왔습니다. 아유, 뒤쪽에서 못 봤네. 얼마나요?
한 40, 한, 얼마 되겠냐?
좀 이쪽 좀 보세요.
40, 한 5 정도 되겠네요.
아이고.
네, 잠깐만요.
자, 포인트를 옮기고 나서 첫 입질로 45cm가 넘어 보이는데요.
뭐, 대충 그 정도나 되겠죠, 뭐.
아유, 45 넘겠는데. 뭐 수심은 얼마 더 주셨어요?
약 11m 반 정도? 11m 정도 됐어요.
11m. 예. 역시 이 동네 전문꾼이라. <laughs> 박상훈 선생님 정말 딱 그 옮기자마자 지금 한 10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예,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운이 좋았죠, 뭐. <laughs> 아, 운입니다.
아유, 실력이죠. 자,
<laughs>
아, 입질 받으셨습니다. 지금. 저희 휘임새가 아까보다 더 많이 휘는 것 같은데.
예?
아까보다 더 많이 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긴 한데, 더 적은 것 같아요, 느낌이.
아, 떴습니다.
사장님 오늘 저 때문에 많이 바쁘실 거예요, 아마.
아니, 그 노는 자리에서 계속 나와요. 그렇게 노는 자리 그 자리를 계속 그대로.
씨알이 아까만 하네요.
네, 뭐 비슷하네요.
45 정도. 오, 이번엔 엄청 빵이 좋네.
네, 그러니까요.
예, 길이는 뭐 아까 비슷한데 빵이 엄청 좋네.
조금 예민하네요, 고기들.
입질이 예민해요?
아니, 금방 입질은 괜찮았는데
예.
바늘걸이 된 모양이나 이런 걸 봐서는 좀 예민하네요.
입 옆에 정확하게 걸린 거죠.
아니, 끝에 걸렸었어요. 이건나.
자, 네, 한번 빠지시고요. 이야, 역방해 가지고 제가 반대로 갈게요.
예.
네, 아니, 괜찮습니다. 자, 지금 연달아 두 마리째 한 5분 간격으로 낚으신 것 같은데, 방금도 뭐 똑같은 패턴이었나요?
예. 예, 똑같은 패턴이고 고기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미터쯤 흘렸어요?
약 한 배에서 5m요?
아, 가까운 데서 물었네요.
발밑에 지금 큰 여가 하나 박혀 있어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내 발 밑에도 여기 있던데 해봐야겠네.
예. 예, 예.
병풍도 선상 찌낚시는 자주 나오시나요?
예, 예.
예. 여기 시즌은 어떻게 되죠?
지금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게.
이게 마지막이요?
이제 영동감시 지금 이제, 예,
그렇죠. 감성 시즌상이 그렇죠. 보통 출조는 가을부터 하나요, 그럼?
예, 가을부터 요 3월, 4월 초까지 하고 끝납니다.
예. 예. 하긴 우리가 여기 일부러 온 게 아니고 관매도 가려다가 그쪽 사정이 너무 안 좋아서 일로 왔으니까. 근데 그러면은 보통 9월부터 시작해서 4월까지 씨알은 언제가 제일 좋아요?
예, 예. 지금이 제일 좋을 때인데, 예, 예.
영등철이니까. 예. 가을에는 어때요?
가을에도 5자도 나오고 4자도 나오고 같이 섞이는.
예. 뭐 주로 채비 잘 통하는 게 뭐가 있죠, 이쪽에서는?
이거는 크릴이 제일 나아요.
미끼는 크릴이고, 보통, 예.
예. 채비는 물빨이 셀 때는 3호찌까지 가와야 되고, 물 약할 때 1호찌부터 해서 3호찌 그 사이로 가지고, 예.
조류 따라서 수심은 보통, 예,
10m에서 조금 깊은 데 13m, 15m 꼴 되는 데도 있고, 예.
아주 깊은 데는 없네요. 물골에서는 안 하고 보통 이렇게 이 개 안쪽으로 들어와서,
예, 예. 물골에서는 물빨이 너무 세니까, 요 맹골수로 해갖고 물빨이 센 데가 돼가지고,
예. 지금 서들개 이쪽이 지금 잔잔한데 선상찌낚시 포인트가 몇 개나 있어요?
예. 한 세 군데, 네 군데 정도 있어요.
아, 그래서 네 군데 중에서 그날 그날 날씨 봐가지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시간이 11시가 넘어가면서 소강 상태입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들 낚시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감성돔은 총 6마리가 나왔고요. 그 중에는 거의 5자 다 돼가는 40대 후반 한 마리 포함해서 나머지 4자들입니다. 40대 중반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병풍도를 이제 떠나야 할 시간입니다. 자, 정프로님, 오늘 조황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닌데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여기가 북서풍이 많이 불면 고기들이 많이 몰려요. 그래서 예전부터 이제 병풍도는 북서풍이 불고 나면 낚시인들이 꼭 찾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도 물색도 좋고 다 여건은 좋아요. 근데 조류 자체가 아예 움직이지를 안 해버려요.
네, 조류가 거의 안 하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조류가 움직이지도 않고 조류가 반대 방향으로도 가기도 하고 아예 서버리고, 이제 입질받기 엄청 까다롭고 예민하고.